십자가와 제사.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띠를 띄우며 관을 씌워 그들에게 제사장의 직분을 맡겨 영원한 규례가 되게 하라. 너는 이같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위임하여 거룩하게 할지니라. 출애굽기 19장 9절 말씀입니다. 제사의 핵심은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입니다. 속죄는 과거의 죄를 묻지 않고 참회함으로 용서받는 것입니다. 번제는 마음의 다른 신들을 모두 태워버리고 순수한 영혼의 연기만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화목제는 하나님과 떡을 떼며 사귀는 것입니다. 이러한 제사의 의미를 통과한 후 세상의 생활 현장에서도 하나님만을 섬기는 만인 제사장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믿는 자는 매일매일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는 사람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께 불순종한 죄에 대한 용서하심이 시작하는 자리입니다. 십자가는 세상에 속한 것들에 대한 모든 애착을 태워버리는 자리입니다. 십자가는 연기처럼 보이지 않는 순수한 영혼만 남는 자리입니다. 십자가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화목하여 새 존재로 태어나는 자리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부터라도 온전케 하시는 십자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이 땅에서부터 영원한 생명과 마음의 안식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We are in excelsis Deo.